이천이십사 년 에이치플러스 양지병원 신규 간호사 모집이 시작됐어. 에이치플러스 양지병원에 대해 소개해 줄게. 삼백 병상 규모의 종합병원으로 백이십여 명의 전문의와 오백여 명의 간호본부, 총 천이백여 명의 직원들이 최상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. 보건복지부 삼 주기 의료기관 인증은 기본이지. 서울 서남부권 종합병원 최초라고. 세계적인 시사주간지 미 뉴스위크에서 선정하는 한국 최고 병원 탑백에 오 년 연속으로 선정됐어. 어때? 에이치플러스 양지병원에 대해 더 궁금하지 않아? 그럼 먼저 병동으로 가볼까? 우리 병원은 서울시 중소종합병원 최초로 전병동 간호 간병 통합 서비스로 간호조무사 지원 인력이 있어 간호 업무에 집중할 수 있어. 신규 간호사로 입사하면 병동에서 일하기 걱정되지?
걱정하지 마. 너의 열정만 있다면 교육 전담 간호사와 프리셉터십으로 잘 적응할 수 있어.
일하면서 좋았던 점은 뭐야?
여러 가지 좋은 점이 많지만 우리 병원은 진료과별 설명 간호사가 있어서 수월하게 소통할 수 있는 점이 제일 좋아. 선생님 여행 가신다면서요? 어디로 가세요?
리프레시 휴가로 제주도 여행 갈 거야. 코로나 전에는 유럽 여행 다녀온 선생님들도 계셔.
여기는 중환자 의학과 전문의 다섯 명이 이십사 시간 상주하고 있는 중환자실이야. 에이치플러스 양지병원의 중환자실이 궁금해?
우리 중환자실에서는 최신 장비로 다양한 케이스를 배울 수 있어.
다음은 관악구 최초 응급의료센터로 지정된 응급실을 소개해 줄게. 응급의료센터는 보건복지부와 국립중앙의료원이 발표한 응급의료기관 평가에서 최우수 등급인 에이등급을 받았어. 다른 자랑거리는 뭐가 있냐고?
응급의학과 전문의 아홉 명과 지원 인력으로 업무 분담이 잘 되어 있어 간호 업무에 집중을 할 수가 있어.
다양한 수술로 실력을 쌓을 수 있는 수술실로 가볼까? 제가 될 때까지 태운다는 태움 문화. 이젠 걱정하지 마.
태움 노.
우리 수술실은 태움 없이 서로 존중하고 다 같이 으쌰으쌰하는 분위기야.
위대장 내시경을 연간 삼만 건 이상 시행하고 있는 내시경실도 있고, 두 개의 인공신장실을 운영하고 있는 투석통합케어센터는 이 회 연속으로 혈액투석 적정성 평가 일 등급을 받았어. 비전이 궁금하다고? 규모가 플러스 오백 병상으로 증축 예정이야. 내 삶이 플러스. 기숙사를 일 인 일 실로 제공하고 있어. 위기를 기회로 세계 최초로 walk-through를 개발했어. 세계가 주목하는 에이치플러스 양지병원. 직원, 환자, 사회를 행복하게 하는 대한민국 최고의 혁신병원이 되기 위한 도전. 우리 함께하지 않을래? 나를 플러스 해주는 에이치플러스 양지병원.